안녕하세요. 제가 스크랩을 할 건데요. 일단 노래를 좀 틀게요. 제가 바인더를 샀잖아요. 이 바인더를 샀잖아요. 근데 이걸 이제 꾸며야 되잖아요. 그래서 스크랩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앨범으로 스크랩을 좀 했어요, 이미. 어머. 좀 스크랩을 좀 했어요. 아이고. 아, 노래 틀면 저작권 걸리겠구나. 스크랩을 여기다가 했었거든요. 이렇게 스크랩을 했는데 바인더를 꾸미기 위한 스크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사진을 골라줘야 되는데, 근데 바인더의 대표 표지가, 어머, 이게 너무 이쁘다. 대표 표지가 되는 거. 뭐야, 이쁘잖아. 뭔데? 이걸 메인으로 할까요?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이걸 메인으로 해야겠다. 일단 다른 것도 좀 찾아보고, 아직 제가 어떤 컨셉으로 할지는 안 정하고 시작하는 거거든요. 저 약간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해요. 얘로 할까? 후보 1, 후보 2. 이게 맛있나? 후보 3. 너무 큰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또 자르면 맞을 수도 있어. 후보 4. 이거 다 첫 표시가 되는 거니까. 이거 솔직히 너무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이걸로 해볼게요. 이거를 잘라야 돼. 이렇게. 저 원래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찢어서 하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뭔가 좀 깔끔하게 갈까요? 일단 찢고, 일단 찢어. 마음에 안 들면 자르면 되니까. 그래서 좀 크게 찢자. 찢고, 난 역시 찢은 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이게 만들고 남은 잔해거든요. 이 꽃이 좀 마음에 드는 거. 괜찮은 것 같아. 얘를 이런 약간 이런 찢은 느낌으로 하는 거죠. 어머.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오, 오, 느낌 있어. 느낌이 있어, 느낌이 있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포토북을 좀 더 찾아올게요. 약간 조그만한, 근데 잠깐만. 사진을 못 고르겠네? 미쳐버려 진짜 내가. 어? 이거 배경 괜찮은데? 어? 이 배경 마음에 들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얘를 일단 이렇게 붙여? 어! 맞는 것 같아. 아, 뭘 맞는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얘를 이렇게 약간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은 얘를 먼저 배경을 전체적으로 붙일게요. 여기서 풀칠을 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붙이고 하면은 됐다가 아니라 여기를 이제 다듬어 볼게요. 이렇게 대충 이 정도는 됐어요. 괜찮은 것 같아. 잘한 것 같아. 얘를 이렇게 할 건데 또 이렇게만 하면은 분위기가 안 사니까 정 붙일 계획이 없었다고. 이거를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 마음에 들어. 일단 얘를 그걸 하더라고요. 풀테이프는 다 안 붙어. 약간 안 붙는 곳이 이렇게 남아요. 그래서 no, not my style. 이거를 일단 이렇게 해서 붙여. 이렇게 얘를 대봐. 고 가사를 대봐. 아닌 것 같아. 가사 붙이지 말자 그냥. 딱 여기, 여기를 풀칠하자. 이런 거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여기에 언니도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얘를 풀칠을 크게 해줘야 돼. 이렇게 이거를 심혈을 기울여서 각도 조정 후 섬세한 터치로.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붙이고. 잠깐만, 아니야. 나이스가 아니야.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닌 것 같아.
아이고, 조금 더 위로 갔어야 됐어. 힘을 내 언니. 할 수 있다. 아, nice. 여기다. 오케이. Perfect. 아, 좀 삐뚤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아, 좀 삐뚤어. 이거 아니야. 어? 얘도 같이 떼주면 안 돼. 안 삐뚤죠? Nice. 이번엔 really nice다. 이거를 가져와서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gasps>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잖아. 뭐야. 이거를 이제 꾸며줄게요. 스티커를 좀 샀거든요. 이걸로 한번 꾸며볼게요, 제가. Simple is the best려나? 꾸미지 말까? 이런 동그라미들로 살짝 살짝씩 약간 포인트 같은 것만 줄까요? No. 이런 동그라미로 약간 이런 곳에 포인트를 주는 거지. 조그만한 거. <coughs> 큰 것도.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하고 이걸로 이렇게 하고 이 달에 써볼게요. 왜냐면 문별이니까. 문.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하고 별, 별, 별. 큰 별, 작은 별, 작은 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됐어. Simple is the best다. 이거를 이제 구멍을 뚫어볼게요. 자, 바인더에 맞게 구멍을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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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어머. 너무 이쁘잖아, 뭐야. 이잖아. 한번 껴볼게요. 이렇게. 이번에 잠깐만. 나 잠깐 좀 심기 불편해. 아, 이것 때문에 근데 마음에 안 드네. 이거를 앞에다 껴볼까요? 앞에다가 이렇게 끼면은, 아, 근데 이것 때문에 별로 안 예쁘게 보인다. 하지만 둘 다 안 예쁘게 보인다면 그나마 예쁘게 보이는 이걸로 해야지. 짠. 이거 못 떼나? 마음에 안 드네. 짠. 뭐 일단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짠. 안녕.